네. 오등회원 12권 문공 양억거사 3편 할 차례죠. 들어가기 전에 요즘 우리 공부가 상당히 어려워졌죠. 그 이유는 이제 일본풍, 서양풍 때문에 우리 민족의 선사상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거죠. 일본풍, 서양풍이라는 것은 우리 민족의 구산선문의 안목을 모르는 겁니다. 남방불교, 일본불교, 서양불교는 거의 같은 계라고 보아지죠. 그죠? 이런 남방불교 쪽, 서양불교 쪽, 일본불교 쪽이라는 것은 우리 민족의 선사상이라는 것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구산선문의 가르침은 안목에 있거든요. 인천의 안목이죠. 그러나 남방 쪽, 일본 쪽, 서양 쪽은 안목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다른 영역입니다. 이것에 대한 이해가 없이는 우리 선사상, 그리고 선불교라는 것, 선불법, 선사상이라는 것, 이것의 차이를 구별하기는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일본풍, 남방풍, 서양풍이라는 것은 그들이 갖고 있는 그런 영역에서 나오는 이제 그런 담론들인데, 그런 담론들이 우리 구산선문의 인천의 안목을 모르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공부하기가 어려워진다. 그렇게 보아지죠. 문공 양억거사 자가 대년이며, 네, 이분이 바로 그분이네요. 양대년, 그죠? 부마도위, 초원자명, 그죠? 양대년, 양대년. 어릴 적에 신형으로 거천, 장성하자 제명을 지었으니 불이 있음을 알지 못했다. 어느 날 동료에 이르러 금강경을 읽음을 보고 웃으며 또 탓했으나 그는 읽으면서 자약했다.
공이 이를 의심해 가로되 이것이 어찌 공맹의 우를 초출하겠는가. 어찌하여 아첨이 심한가. 인하여 몇 판 읽었는데 몽연하며 비로소 조금 경신했다. 후에 한림 이공유를 만났더니 금강경에 무슨 도리가 있나 보죠? 저 같은 경우는 금강경을 한 두세 번 읽었던 것 같은데 후에 한림 이공유를 만났더니 건면하며 발문하게 했다. 및 비서감을 말미암아 여주로 출수하자 먼저 강해를 예알했다. 강해가 접견하자 공이 바로 묵되 포고를 당헌하여 치면 누가 이 지음자입니까? 강해에게 물었죠. 해왈, 내풍을 깊이 분변한다. 공활, 이러하다면 곧 선객이 상봉함에 다만 탄지함입니다. 해왈, 군자 가팔이다. 공이 응하여 낙낙했다. 네, 여기서 그랬다고요? 포고를 당헌하여 치면 누가 이 지음자입니까? 이런 질문은 이제 요즘에 많이 있어야 합니다. 내풍을 깊이 분변한다. 이러하다면 그 선객이 상봉함에 다만 탄지함입니다. 군자 가팔이다. 응하여 낙낙했다. 네, 이 무슨 얘기인가요? 해왈, 초적이 대패했다. 아니, 이 정도였단 말인가요? 야어하던 차에 해왈, 비감은 일찍이 어떤 사람과 도하하여 왔는가? 공활, 모가 일찍이 우남 량 감사에게 묻되 두 개의 대충이 서로 물때 어떻습니까? 량할, 일합상입니다.
모가 가로되 나는 다만 간간하겠습니다. 미시마오니 이렇게 말함이 도리어 옳습니까? 모가 가로되 나는 다만 간간하겠습니다. 도리어 옳습니까? 해왈 저리는 곧 그렇지 않다. 공알 청컨대 화상이 일전어를 별하십시오. 강해가 손으로서 코를 끌어당기는 자세를 짓고 가로되 이 축생이 다시 발도하는구나. 공이 언하에 탈연하여 의심이 없었다. 먼저는 의심이 있었나요? 모가 가로되 나는 다만 관간하겠습니다. 미시마오니 이렇게 말함이 도리어 옳습니까? 네, 여기서 의심을 했군요. 개가 있어 가로되 팔각마반이 허공 속을 달리고 금모사자가 변해 개가 되었구나. 몸을 가지고 북두에 감추려고 한다면 응당 꼭 남진 뒤에서 합장하라. 네. 이분들이 좀 신기했죠. 저번에 초원 자명선사 할 때 그 부마도위 서로 죽어가는 견지에 이르기까지 서로가 탁마하고 점검하고 그러는 모습이 아주 신기했죠. 이 양옥거사. 다시 그 사승의 밀증을 펴서 이한림에게 기탁해 가로되, 이한림 병부가 예로부터 완용했는데 장고를 획수하여 남종의 종지를 예문했고 오래 모시고 상국에 노닐며 동정에 자순했고 주선하며 책발하시어 그 고심에 나아감이 있고 장면에 부끄럼이 없게 한 것은 참으로 석간과 상하에서 나왔습니다.
밀증을 펴서 이한림에게 기탁해 가로되, 그 사증의 밀증을 펴서, 사승의 밀증을 펴서 하물며 또 고 안공대사는 매번 유도를 내리셨는데 쌍림에서 멸령함으로부터 청리로 서기함의 중심이 호연하여 머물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잉세의 치마로 실려가 미황하다가 거의 소간에 미치자 다시 방위를 분변했습니다. 또 운문 양공대사의 호봉을 견고하심을 얻었는데 량의 지치는 바로 안공과 동철이었습니다. 모두 여산의 운거 기종으로부터 오셨고 모두 이 법안의 유해입니다. 지난해 잠시 이 군을 수호했는데 마침 강의 선백을 만났으니 실로 남원념을 승사했습니다. 네, 강의 선사가 남원 선사를 승사했다는 얘기죠. 염은 풍열을 이었고, 네, 수산선사죠. 수산선사가 풍열을 이었고, 풍열선사는 선남원, 후남원에서 선남원을 이었고, 남원은 흥하를 이었고, 임제는 항벽을 이었고, 항벽은 백장을 이었고, 백장은 마조를 이었고, 마조는 양화상, 네, 남악, 해양에게서 나왔고, 양은 곧 조개의 장적입니다. 조개. 강해선사가 수산선사의 법사로군요. 그리고 강해선사에게 양옥거사가 법을 물었고, 제중의 직무가 간단했고 음식을 물리는 여가에 혹 앉아서 맞이하면 이르렀고 혹 어가를 명하면 쫓았습니다. 이 하나하나의 이제 문장이 선적인 억구를 쫓아갔습니다. 물론 이제 거사고 그리고 신분사회 그리고 벼슬, 관리 이런 곳에 공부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공부하려는 자세가 아주 많이 보이는군요. 청구하며 방위가 없었는데 몽체가 문득 풀렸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도달한 것 같습니다. 반세 후에 강연하여 의심하지 않았으니 잊었다가 홀연히 기억함과 같았고 자다가 홀연히 깸과 같았습니다. 평석의 애흥지물이 박연히 저절로 떨어졌고 적겁에 밝히지 못했던 일이 확이 현전했습니다. 참으로 또한 결택의 통분이며, 이제 이러한 세속의 관리, 유학, 유교 이런 이들이 선에 대해서 이 자각각성을 했다면 그것이 이상하게 선의 영역으로 확장되어지지 못하고 오히려 유교 쪽으로, 유학 쪽으로 확장되는 것으로 작동을 하는 것, 그렇게 보아지더군요. 예전에 보면. 그러나 오히려 이런 분들의 관리라든가 이런 유교라든가 어떤 다른 그런 영역이 선을 접했다면 선의 영역으로 확장되어져야 하는 것이 당연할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되지 않는가? 그래서 공부하기가 더 어려운 것이 아닌가. 이 관리라든가 이 세속에서 공부한다는 것이 어려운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지기는 하는데, 자, 그런 관점에서 한번 다시 한번 판단해 볼게요. 참으로 또한 결택의 통분이며 응접의 무건입니다. 선덕을 거듭 생각하건대 솔다가 참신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어록이나 공안의 모음집, 대부분의 선에 대한 모음집 같은 것들이 이러한 관리나 세속의 학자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도 제법 되더군요. 그렇다면 그 속에서 벌어지는 그러한 것들이 확장되고 또 심화되고 그런 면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그런 것들은 어디에 있는가 이런 의문을 갖게 되고, 선덕을 거듭 생각하건대 솔다가 참심했습니다. 설봉은 9번 동산에 오르고 3번 투자에 이르렀는데 드디어 덕산을 이었고 임제는 대우에게서 득법했으나 마침내 황벽을 이었고 우리가 익히 다 아는 얘기죠. 우남은 많이 어리석어 도가 훈유했는데 우남의 어리석음도 나오죠. 이에 약산의 법자가 되었고 단하는 마조의 인가를 친승했으나 마침내 석두의 후예가 되었습니다. 그게 뭐 중요하겠습니까, 사실? 옛적에 많이 있었으니 이치에 혐의가 없습니다. 병부의 지금의 개소지연은 실로 강해에 속하나니 제격의 처음이 참으로 오봉에게서 나왔습니다. 흔행하고 흔행합니다. 네, 법연을 이렇게 밝히는 이유, 사승의 밀증을 펴서 이한림에게 기탁해 가로되 병부가 예로부터 완용했는데 장고를 핵서에 남종의 종지를 예문했고 오래 모시어 삼국에 돌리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 사승의 밀증을 펴서, 다시 그 사승의 밀증을 펴서. 오늘 마지막 오등회원 12권 문공 양옥거사 양대년 거사 공이 강에게 물어가로되 듣건대 화상이 말씀이 있어 일체의 제업은 모두 재보로 인해 나는 것이다 하며 사람들에게 재리를 소원하라고 권하셨거니와 하물며 남염부제의 중생은 재물로서 목숨을 삼고 방국은 재물로서 사람을 모음이겠습니까? 교중에도 제법 이시가 있거늘 재보시 법보시 얘기겠죠. 어찌하여 사람에게 권해 재물을 소원하게 함을 얻겠습니까? 세상에서 사는 재가자, 사부대중 중에 재가 수행자로서 재물이라는 것을 좀 보시를 해라, 좀 없애라. 오늘날에도 좀 통용되는 이야기죠.
오늘날의 그 공공 권력의 이 관리들이 사적 이익으로 이렇게 재물을 갖다가 탐하게 되면 그 사회가 어찌 되겠습니까? 이때도 아마 그런 이야기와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재보시도 있고 법보시도 있는데 재물을 등한히 하라, 꼭 그렇게 말할 필요는 있겠느냐, 이런 이야기 같습니다만, 해왈 번간의 꼭대기 위에 철룡두다. 공할 해단의 마자는 나귀의 크기와 같습니다. 해왈 초계는 이 단산봉이 아니다. 공할 불멸한지 2000세에 비구가 참개가 적습니다. 네, 뭔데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나요? 화상이 말씀이 있어 일체의 제업은 모두 재보에서 난다. 재물을 조심하라 하며 사람들에게 재리를 소원하라 고 권하셨거니와 남염부제의 중생은 재물로서 목숨을 삼고 방국은 재물로서 사람을 모음이겠습니까? 재물로서 이제 전쟁도 하고 나라도 세우는 거죠. 그 얘기를 가지고 단산봉이다까지 나왔고 2000세 비구가 참개가 적습니다 했어요. 공이 100문을 두어 강해의 답을 청했는데 강해가 하나같이 답해했다. 100가지의 이야기를, 이러한 세간의 이야기를 밝혔다는 이야기 같습니다. 공이 이도위에게 물어가로되, 이도위, 부마도위 같죠. 석가가 6년 고행하여 무슨 일을 성득했습니까? 우리는 알죠. 6년 동안 고행해서 무슨 일을 성득했는가? 개념은 알아야 돼요. 실참은 못해도 개념은 알아야 됩니다. 사부대중이라면 붓다의 수행법이 뭐 호흡이다 뭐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위왈 멜대가 부러져야 섭의 무게를 압니다. 부마도위가 얘기했어요. 네. 공이 미양으로 환해 한대사에게 물어가로되, 여전히 이곳에서 미양으로 환대사에게 물어가려되 뭐가 금에 홀연히 위화하니 대사의 자비를 어떻게 의료하겠습니까? 환할 정향탕 한 사발입니다. 공이 바로 토하는 자세를 지었다. 환할 은혜가 번뇌를 이뤘습니다. 환이 약을 다리던 차에 공이 부르짖으며 가로되 도적이 있구나. 환이 공 앞에 하약하고 차수하고 측립하자 공이 눈을 부릅뜨고 그것을 보며 가로되 소총림 하나. 소총림 하나. 환이 소매를 떨치고 나갔다. 또 어느 날 물어가로되 모의 사대가 장차 이산하려고 하는데 대사가 어떻게 상고하겠습니까? 네, 일단락이 하여튼 됐죠. 서로 이제 탕마 점검하는 이야기입니다. 또 한대사한테 가서 이제 정향탕, 정향탕, 자정탕, 정향, 정계, 용초자, 정향, 그 무슨, 그렇죠. 정향탕. 그 콜라 맛 나는 그 탕이 있어요. 콜라가 우리 동양의 이 콜라 맛 나는 그런 것이 있더군요. 이러한 이제 계기를 지냈다는 이야기고, 또 어느 날 물어가로되 모의 사대가 장차 이산하려고 하는데 대사가 어떻게 상구하겠습니까? 환희 이에 세 번 가슴을 쳤다. 네, 환대사한테도 불법을 이야기하고 이 부마도의 초원자명, 환대사가 초원자명은 아니겠죠? 환희 이에 세 번 가슴을 쳤다. 공할 다행히 작가를 만났습니다.
설봉과 암두의 이야기가 보이기도 하고, 하날 몇 년 동안 불법을 배워 속기도 오히려 제하지 못했구나. 공할 화가 호토로 행하지 않습니다. 환히 허허성을 지었다. 공이 개를 써서 이도희에게 남겨가로되, 네, 절친이죠. 이도희, 부마도희. 물거품이 생함과 물거품이 멸함이요. 역시 금강경입니다. 두 법이 본래 제등하다. 참다운 기처를 알고자 하느냐. 조주 동원의 서쪽이다. 도희가 보고서 드디어 가로되 태산의 묘 속에서 지전을 파는구나. 도희가 곧 이르렀는데 공이 이미 서거했다. 네, 열반계를 써서 보냈나 보네요. 이제 죽을 것 같으니까 절친에게 마지막 이야기를 전하고 싶어서, 또 그는 또 이제 그 먼 거리를 또 이제 뭐 옛날 며칠이나 많이 걸리겠죠. 그런 이야기들. 그래도 이분들은 선의 영역에서 벗어나지 않은 것 같다는 느낌, 이런 느낌이 듭니다.